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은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베드로전서 3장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두려움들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주 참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우리 크리스찬으로서는 좋은 일도 좀 있었지만 걱정되는 일들도 참 많은데, 그 가운데 이제 하나가 지금 엊그저께 있었던 또 전쟁입니다. 그들이야 또 불가피하다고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지만, 또 이스라엘과 이란은 지금 휴전을 이렇게 하기로 했다고 이렇게 뉴스는 봤지만, 이게 정말 어떻게 될지에 대한 염려와 걱정들이 있고, 또 우리는 그렇지만 군인들 같은 경우는 아마 훨씬 더 많은 부담과 염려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군인 자녀를 둔 이제 부모님들 같은 경우도 아마 그런 걱정과 두려움, 혹시 이것이 확전되지 않을까 하는 염려들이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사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두려움과 또 염려를 가지고 있는데, 성경에 보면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긍정적인 우리의 감정은 아닙니다. 좋지 못한 감정으로 표현이 되는데, 그런데 때로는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제가 어떤 의사분의 간증을 듣게 됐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게 많은 이렇게 암 환자를 대하면서 암병을 치료해 주시고 고쳐 주시고 상담도 해 주시고 하는 분이셨는데, 암 환자를 대하다 보니까, 하루 종일 암 환자를 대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그렇게 암 환자 비중이 세상에 많지는 않지만 그 의사의 입장에서 너무 많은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혹시 내가 암에 걸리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자기를 찾아오는데 정말 잠도 못 잘 정도로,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친구였던 그리스도인 한 분을 찾아가가지고 상담을 하다가 예수님을 믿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려움이라는 게 꼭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지만, 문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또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도 막연한 두려움 속에서 혼돈스러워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의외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한 삶, 또 승리하는 삶, 말씀을 따라서 굳건하게 걸어갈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되기 전에 8절부터 보면요, 계속해서 하나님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너희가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아라. 욕을 욕으로 갚지 말아라. 그리고 오히려 도리어 복을 빌어라. 세상적 가치와는 전혀 다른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셨던 그 길을 우리에게 걸어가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참 쉽지 않은 길이죠. 그렇게 할 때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덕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저희가 조금 더 이 본문을 막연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게, 그 당시는 네로 황제가 통치하던 때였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핍박을 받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상태에서도 우리가 이런 삶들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만큼 담대하고 또 말씀 안에서 당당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또한 생각하게 만듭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면서 선을 우리가 행해야 되고 악으로 우리에게 갚는 사람에게도 복을 빌어야 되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 근거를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행해야 되는지. 우리 13절에 보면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아무리 핍박받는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처럼 악으로 악을 갚지 않고 오히려 선을 행하면 아무도 우리에게 대해서 시비를 걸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세상의 모든 불의와 또 잘못된 오류들, 문제점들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빛을 이 땅에 나타내는 비결은 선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행했는데 만약에 고난을 당한다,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바르게 살면 바보 됩니다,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는 걸 주저하지 않고 오히려 두려워하고 타협하고 거짓되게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선을 행하면 아무도 해하지 않는데, 아무도 우리를 괴롭히지 않는데, 그러나 의를 위해서 만약에 고난을 받는 경우가 생긴다. 선을 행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이 생기고 고통을 주는 사람이 생기다. 그러면 그것이 14절에서는 복이 있는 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아도 그것이 복이 된다. 이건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시죠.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갔는데 그래도 핍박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4절 중반절에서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자, 이것은 이런 뜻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선을 행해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과 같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선을 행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행하는 그 두려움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두려움들을 너희들은 극복하고 하나님의 말씀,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라. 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가 아까 서두에 두려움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우리가 선을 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 요인이 두려움이다라고 말하면서 두려움을 극복하고 선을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니, 인간으로서 가진 두려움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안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두려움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소망을 가져서 그걸 극복하는 것이지 죽음 자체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 건강을 잃어버리면 얼마나 불편하고 힘듭니까? 그리고 돈이 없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핍박에 대한 두려움인데, 이것은 핍박에 대한 두려움은 사실 명예에 대한 두려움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누군가 나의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고 나를 무시하고 고통을 주고 핍박을 주고 비난을 할 때, 이것은 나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인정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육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예수를 믿어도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죠. 오늘날 신앙이 성숙하지 못한 많은 사람들, 그리고 성숙했다고 하는 사람들도요, 사실 이걸 극복할 뿐이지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요, 그 두려움이 너를 지배해서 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을 못하게 하도록 그렇게 하지 말도록 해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오히려 반대로 15절에서는 너희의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자, 세상 사람들의 생각 그 가치를 너희들은 그 기준으로 따라 살지 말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살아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다라고, 주님이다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 주님을 우리 삶의 가치의 기준으로 삼아서 거룩하게 해라. 이 말은 그 헬라 원어의 하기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거룩이다라고 하는 단어는 참 우리에게 어려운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뭐 뜻을 설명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런데 다양한 단어로 이 거룩이 설명될 수 있지만 성경에서는 거룩하라라고 하는 말은 구별되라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의미는 하나님은 구별되신 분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서 너희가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은 세상 사람들과 섞이지 말아라. 세상 사람들처럼 생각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말아라. 자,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두려워하잖아요. 두려워하다 보니까 권모술수를 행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쾌락에 자기의 영혼을 맡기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서 세상과 구별돼야 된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만약에 넌 도대체 뭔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냐? 너는 왜 세상 사람들과 달라? 라고 묻는다고 한다면 그때 우리가 가진 그 소망, 우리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대답할 것들을 준비를 해라. 이 말은 전도할 준비를 항상 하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하게 살면 세상 사람들은 쟤들은 도대체 어떻게 된 애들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두려워하는 것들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세상의 쾌락도 좋아하지 않고 무슨 낙으로 저렇게 살아가지? 그러다가 우리한테 물어보면 그때 우리의 소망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죠. 나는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나는 당신들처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들처럼 세상의 쾌락으로 만족하지 않고 살아도 제게는 만족이 있습니다. 당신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십시오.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선한 양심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바르게 살아가는 이 모든 행위에 대해서도 보통 사람 같으면은 아까 같이 소망의 이유로 묻기도 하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도 있겠죠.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르게 살아도 계속해서 핍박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결국 우리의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선한 행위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끝까지 세상의 그 원리의 흐름에 따라가지 말고 선을 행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따라 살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선하게 산다, 세상 사람들도 착하게 산다라고 하는, 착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도덕적 윤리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착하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세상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수께서 우리에게 그냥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의 성품을 본받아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나타냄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 복음이 증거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축복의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염려와 근심과 걱정에 휘말리지 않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의 주로 삼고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하고, 그리고 16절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선한 양심, 이것은 말씀에 근거한 양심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셨던 성품을 가지게 되면 그 두려움들을 물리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말씀을 듣고 또 성경을 읽고 할 때 항상 우리의 마음이 정말로 하나님의 선, 또 하나님의 그 성품으로 가득 채워줄 수 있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에게 평안을 가져다 줘요. 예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처럼 성도처럼 살지만 세상에서 이중적으로 살아가잖아요. 세상 사람들처럼. 그럼 오히려 마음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훨씬 더 우리에게 편합니다. 제가 어제 새벽에 좀 월요일 날인데도 일찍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집중이 가장 잘 되는 곳이 스타벅스예요. 커피숍에 가가지고 이제 가서 말씀 준비도 하고, 또 이제 월요일 날이니까 이제 다음 주에 설교도 준비하고, 그리고 책도 좀 읽고, 참 그 시간이 저한테는 행복한데, 어제는 또 특별히 집중이 너무 잘 돼가지고 얼마나 감사하게 열심히 설교 준비도 하고 또 책도 읽고 그랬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한참 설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신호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화장실을 좀 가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컴퓨터 놓고 이것도 들고 가기가 뭐하고, 그래서 가방 들고 또 가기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컴퓨터를 테이블에 딱 놓고 옆에 여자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잠깐 컴퓨터 좀 봐달라 그러고 화장실을 갔거든요. 그런데 이게 또 부탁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가져갈까 고민을 하다가 어쨌든 그냥 부탁을 하고 갔습니다. 화장실에 또 갔는데 스타벅스는 또 여러분 아시잖아요. 화장실이 남녀 구분이 이렇게 없어요. 갈 때마다 저는 그게 불편한데 그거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갔는데 문제는 제가 그때 손에 냅킨을 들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 변기에다가 냅킨을 딱 버린 거예요. 버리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변기에다가 냅킨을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버리고 나서 딱 생각해 보니까 어이구, 이거 냅킨을 버렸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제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을 내리면 이게 내려가서 막힐 수도 있잖아요. 화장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순간 마음속에 고민이 막 되는 거예요. 이거를 물을 내려야 되나? 그래서 제가 이걸 그러면 손으로 꺼내야 되나? <laughs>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고민을 엄청 하는데 그냥 내리자, 뭐 아무도 보는 사람도 없고. 그때 제가요 참 황당했던 게 뭐냐면 이렇게 쭉 둘러보면서 혹시 CCTV가 없나? <laughs> 내리려고 하면서. 그래서 제가 너무 제 자신을 보면서 아니 화장실 안에 누가 CCTV를 설치해 놓겠습니까? 그러면서도 이걸 몰래 내리려고 생각을 했던 제 자신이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상황을 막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다행히 그 변기 옆에 브러쉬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브러쉬를 가지고 빼려고 그랬는데 또 이걸 테이프로 붙여놔가지고 빠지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옆에서 하여튼 힘들게 빼가지고 그 냅킨을 이렇게 걷어가지고 옆에 쓰레기통에 내놓고 이제 그렇게 볼일을 보고 이렇게 왔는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의 양심이라고 하는 거. 뭐 사실 제가 그냥 뭐 내리고 한다 그래서 또 그 냅킨 그리고 한 조각 버렸는데 이게 무슨 큰 일이 있겠어요. 또 안 막힐 수도 있겠지만, 근데 또 만약에 막혔다고 한다면 특별히 여러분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그게 큰 어려움인지 아실 겁니다. 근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양심을 가지고 살아간다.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양심의 개념은요, 도덕적인 기준에서 벌어지는 양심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양심이라고 하는 개념은요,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느냐의 문제가 아니고요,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의 문제인 거죠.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갑자기 갔다 오고 나서 마음이 너무 편해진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고 나니까 얼마나 마음이 평안한지. 만약에 그때 제가 그냥 내려놓고 한번 보세요. 그러면 계속해서 마음이 아마 걸렸을 거예요. 혹시 그거 이렇게 내려놓고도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마음이 얼마나 찝찝했겠습니까, 제가. 그러고 나서 좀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앞에 그렇게 화장지를 브러쉬로 걷어갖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나서 얼마나 제 자신이 떳떳하고 당당하게 생각이 되는지 몰라요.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 작은 것 하나도 선한 양심을 따라 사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에 기쁨도 주시고 또 설교 시간에 간증까지 하잖아요, 지금. 여러분, 이 땅에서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 살잖아요. 주님이 주시는 엄청난 평안이 있습니다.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에게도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예수님의 방법을 가지고 대하잖아요. 그러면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강을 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별명이 뭔지 아시죠? 샬롬입니다. 평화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별명이 평화냐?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면 평강이 와요. 제가 어제 어떤 성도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분은 교회를 안 다니다가 교회를 오신 분이세요. 근데 그분이 잘 몰라요. 근데 요즘에 이제 오셔가지고 열심히 설교를 듣고 또 성경도 찾아보고 막 이렇게 많이 하신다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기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 교회를 안 다니다가 교회를 다니게 됐는데 교회를 다니니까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대요. 저는 그런 고백 참 많이 들었거든요. 교회를 다니니까 뭐 어떻게 이해할 수 없는데 그냥 마음이 굉장히 편하더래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마음이 편하다는 게 이게 얼마나 감사한 축복입니까? 몸이 불편하고 그리고 자녀들에 대한 걱정이 있고 재정에 대한 걱정, 건강에 대한 염려가 우리 삶에 늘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할 때 평강이 있는 거죠. 근데 그 평강은요, 주님 앞에 나오게 됨으로 얻어지는 것인데요. 사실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뭐냐면 주님과 동행할 때 주님이 주시는 은혜인 거죠. 그래서 다윗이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함께 하니까 죽음의 위협이 있는 그 고난의 골짜기에서도 마음이 편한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평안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은 두려움을 극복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에서 선한 양심을 따라 사는 데서 있어지는 거예요. 이 땅을 살다 보면요, 크리스찬으로서 참 힘든 순간들이 많을 겁니다. 특별히 직장생활을 하는 분들은요, 정말 힘들 거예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변칙적으로 그냥 그렇게 살아갈 거냐, 주님이 기뻐하는 대로 정직하게 바르게 살 거냐, 끊임없이 아마 갈등하며 고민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마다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주님이 기뻐하는 선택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평안을 주세요. 그리고 그것이 쌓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 사람은 참 예수님을 많이 닮았네, 저 사람은 참 하나님을 많이 닮았네 라고 하는 평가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억울하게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잖아요. 애매하게 고난을 받으신 거죠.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욕을 먹고 그렇게 조롱을 당하시고 죽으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결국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고 온 세상에 빛이 되고 복음이 되었던 걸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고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지만 좁은 길이지만 그 길이 빛의 길이요 주님이 기뻐하는 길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우리가 선을 행하면, 너희가 열심을 다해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겠느냐? 아무도 선을 행하는 너희들을 괴롭히지 않을 거다. 그러나 만약에 행여나 의를 행하고 선을 행했을 때도 고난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오히려 복이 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들, 그런 것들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들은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라라고 하는 이 권면 여러분들이 마음에 품고, 우리가 우리 힘대로 살 수 없지만 성령께서 도와주시도록 같이 기도하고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직장에 또 여러분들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